오늘 말씀 여호수아 7장 10절에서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자, 있습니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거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려 있느냐? 이스라엘이 죄를 지었다. 나와 맺은 언약, 지키라고 명령한 그 언약을 그들이 어겼고, 전멸시켜서 나 주에게 바쳐야 할 물건을 도둑질하며 가져갔으며, 또한 거짓말을 하면서 그 물건을 자기들의 재산으로 만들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은 원수를 대적할 수 없었고 원수 앞에서 패하여 물러섰다. 그들이 자청하여 저주를 불러들여서 그들 스스로가 전멸시켜야 할 물건이 되었기 때문이다. 너희들 가운데서 전멸시켜 나 주에게 바쳐야 할 물건을 없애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않겠다. 일어나서 백성을 성결하게 하여라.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너희는 스스로 성결하게 하여 내일을 맞이할 준비를 하여라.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전멸시켜서 주님께 바쳐야 할 물건이 있다. 그것을 너희 가운데서 제거하기 전에는 너희의 원수를 너희가 대적할 수 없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신중에 신중을 기하면서 이제 관찰하고 또 완벽하게 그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에 실패할 때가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그러한 사람들로서 하나님 말씀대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을 또 발견하기도 하는데요. 왜 하나님 명령대로 했는데도 실패하는가? 그러한 고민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거짓말할 수 없는 분이죠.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허언하시는 분이 아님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거짓말하지 않는 분이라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지금 훈련의 과정 가운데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 말씀하시고 명령한 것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거나 내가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의 결과를 내가 보지 못한다라는 것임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정복한 뒤에 그 승리로 인해서 사기가 아주 크게 올랐을 것입니다. 그 기세를 몰아서 이제 아주 규모가 작은 그 아이성을 이제 공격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만 패배하고 말았죠. 그 패배로 인해서 30명의 그러한 사상자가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그러한 작은 성을 이제 물리치지 못한 것들을 보면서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마음이 녹았다라고 성경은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 패배에 슬퍼하면서 언약궤 앞에 엎드려서 통곡합니다.
주 여호와여, 왜 요단강을 건너게 했습니까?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동쪽 땅에서 살았으면 더 좋았을지 않겠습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이 패배를 보고서 용기를 얻어서 우리를 공격할 것입니다. 그 공격으로 해서 이 이스라엘이 멸망당하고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이름이 욕되게 되었습니다. 이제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통곡하면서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작은 아이성 정복에 패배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야 될 물건, 진멸시켜야 될 그 물건, 하렘 전쟁에서 전쟁의 목적에 맞게 제대로 그것을 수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드리지 않아서 발생한 문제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야 하는 것과 또 우리의 자세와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지 점검해 보고자 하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세상에서 여호수아의 군대처럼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려야 되는 그러한 위치 가운데 있는데, 말씀에 내 자신을 점검을 통해서 승리하는 자로, 정복하는 자로 하나님께 영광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아이라는 뜻은 히브리어로 아이는 폐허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 아이성을 정복하기 전에 여리고성을 정복했던 것처럼 정탐을 보냅니다. 관찰한 결과 이 아이성은 여리고성처럼 그렇게 크지도 않고 많은 그러한 군대나 백성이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정탐꾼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이 성은 작고 백성도 적으니까 한 2, 3천 명 정도의 군대를 보내서 싸운다면 정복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아이성을 이제 쳐들어갔더니 이 성은 작지만 아주 견고했고 저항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여러분, 아이성 전투의 패배 원인은 이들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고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온전할 것을 드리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을 보게 되면 여러분, 우리가 여리고성 전투는 승리한 전쟁일까요? 패배한 전쟁일까요? 물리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한 명도 사망자가 없었고 아무런 피해도 없었습니다. 여리고성은 7일째 되는 날 7번 성을 주위를 돌고 군대와 백성들이 나팔소리와 함께 함성을 질렀을 때 무너져서 성벽이 무너지고 이스라엘 군대가 쳐들어가서 그 성에 진멸시켜버렸습니다. 물리적인 것들로 보게 되면 승리한 전쟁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봐서는 패배한 전쟁이었다라는 것들을 보게 되죠. 왜 패배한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 전쟁에서 온전히 드려야 될 물건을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 여파가 아이성 전투에서 이제 패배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 땅의 주민들은 제거되었지만 아름다운 옷과 또 금과 은을 아간이라는 사람이 숨기게 되어지게 되죠. 이 아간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서 아이성 전투가 패배로 이어지게 되어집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군대의 36명이 사망하게 되어지죠. 이로 인해서 주변의 가나안 땅에 있는 그러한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욕하는 그러한 일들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렘 전쟁은 이처럼 공동체의 모든 사람이 혼연일체가 되어서 한 몸이 되어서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해야 될 그러한 책임을 가지고 있는 전쟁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남김없이 진멸시키라는 그 하렘의 명령이 있을 때는 그것을 온전히 수행해야지만 됐습니다. 사람과 가축, 생명이 있는 것, 호흡이 있는 것은 다 죽여야지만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불에 탈 수 있는 모든 것들은 불에 태워야지만이 되어졌습니다. 금속과 같이 불에 타지 않는 것들만 하나님의 성전에 두었다가 그것을 성전 수리나 또 이제 성전의 기물로서 사용되는 그러한 일들을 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순종이 제거되기를 원하시고 명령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다른 왕들의 그러한 전쟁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사울왕이 하나님께서 하렘을 명령했을 때 아말렉의 그러한 기름진 소와 양을 가져오게 되죠. 그것을 다 죽이지 않고 가져와서 하나님께 제사 드린다는 명목으로 백성들에 대한 핑계로 말미암아 그것을 가져오게 되는데, 후에 하나님은 사울왕과 그의 모든 가족이 진멸당하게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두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시고 명령한 것에 반드시 그것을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지만 됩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고 명령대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실패한다? 그 일대로 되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한 번쯤 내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는지 살펴봐야지만 되어집니다. 우리의 이러한 불순종과 명령대로 하지 않아서 우리는 실패를 경험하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분명하게 하렘 전쟁처럼 온전한 그러한 순종과 명령에 따를 것을 요구했을 때는 세밀하게 자기 자신을 점검해 보면서 아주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지킬 수 있는 수준에 이르러야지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지고 있죠. 또 예수님을 따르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말 세상 가운데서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께 구별해서 드리지 못하는 태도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 믿음 없는 그러한 태도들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기로 한 그러한 축복들을 누리지 못하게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한번 기억하셔야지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의 축복은 축복하시는 분과 또 그분과 함께 할 때 우리에게 축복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지 돼요. 여러분, 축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할 때 축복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고, 더욱더 말씀과 순종할 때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어지고, 그 동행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축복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게 될 때 우리가 그 축복을 누리게 되고요. 하나님의 뜻과 마음들을 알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어려운 사람들과 또 힘든 사람들과 하나님 명령한 사람들에게, 감동 주는 이들에게 적극적으로 그들을 축복하고 섬기고 후원하는 일들을 하게 될 때 더 축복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할 때, 하나님의 그러한 사랑을 실천하게 될 때 더 축복을 누리는 삶으로 나아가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저버리고 벗어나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는 일들을 하게 될 때 그 하나님의 축복이 내 삶 가운데 적용되지 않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이시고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에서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들을 좀 찾아볼 텐데요. 시편 24편 1절과 신명기 10장 14절 말씀 보게 되면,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모든 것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이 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느니라. 또 출애굽기 19장 5절 말씀, 또 시편 100편 3절, 이사야서 43장 1절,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읽어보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고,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예, 우리 자신과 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사역자들, 모든 사역자들 또한 하나님의 것이죠. 시편 22편 10절과 예레미야 1장 5절 말씀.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주님께 맡긴 몸, 모태로부터 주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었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예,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나를 알고 계셨고 그 나를 구별해서 선택했다라고 말하시고 있습니다. 또 역대상 29장 12절과 레위기 27장 30절 말씀에는 모든 물질과 재물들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있습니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곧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께 성물이라. 예. 또 전쟁과 재판과 어떤 상황, 특정 상황 가운데 그러한 주관자가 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역대하 20장 15절 말씀과 신명기 1장 17절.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지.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찬양 가운데도 불렀지만 주님이 왕이시고 우리의 주 되십니다라는 고백을 우리가 했듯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와 내게 속한 것, 그건 역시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더군다나 내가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고 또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서 말씀과 성령으로 살아가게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들을 이루시면서 우리가 더 성장하고 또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게 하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안에서 내 자신을 볼 때마다 정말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너무나 명확하게 알 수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하나님이 특별하게 구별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내 거야, 이것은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주의 깊게 생각하고 그것을 지킬 수 있어야지만 됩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세와 태도들을 가져야지만 되어집니다. 예, 때로는 그것이 사람일 수 있고요. 그것이 재물일 수 있고 그것이 장소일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또 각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 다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마태복음 22장 19절에서 20절 한번 읽어볼게요. 세금으로 내는 돈을 나에게 보여라. 그들은 데나리온 한 닢을 예수께 갖다 드렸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이 초상은 누구의 것이며 적힌 글자는 누구를 가리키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황제의 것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렇다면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돌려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드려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을 요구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 반드시 찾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비롯해서 우리의 배우자나 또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특별히 구별해서, 특별히 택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그들은 더더욱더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릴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자녀를 택해서 하나님께서 드려질 것을 요구하는데, 부모는 부모의 욕심과 자존심과 야망을 위해서 자녀를 양육한다면, 자기 욕심대로 살아가게 한다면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아닌 것이죠. 성경에 나오는 사무엘과 침례 요한은 그의 부모들이 하나님께 드린 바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 때에 그들을 세워서 사용한 삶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죠. 이처럼 우리는 사역하는 데 있어서 영혼들을 구원하고 또 성장시키고 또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일들을 하는 그러한 수고로움도 우리가 하게 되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한 영혼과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특별히 그 사람을 선택하고 지목하고 구별했을 때 그 사람을 드릴 수 있어야지만 되어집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물질 중에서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또 드릴 수 있어야지만 되어집니다. 특별히 성경에는 아주 딱 명확하게 명령한 것이 있습니다. 말라기서 3장 8절 말씀 우리가 볼게요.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겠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니라. 이 십일조를 드릴 수 있는 신앙은 나의 월급과 또 한 달의 그러한 수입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나의 공급자이고 나의 성장과 발전을 책임지는 분이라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그래서 내게 이러한 믿음이 없으면 절대로 십일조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하냐면 이 십일조로 테스트해봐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너를 축복하나 안 하나 테스트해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후에 말라기 3장 10절에 12절 말씀입니다. 있습니다. 너희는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놓아 내 집에 먹을 거리가 넉넉하게 하여라. 이렇게 바치는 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서 너희가 쌓을 곳이 없도록 복을 붓지 않나 보라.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나는 너희의 땅의 소산물로 해로운 벌레가 먹지 못하게 하며 너희 포도밭의 열매가 채 익기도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의 땅이 이처럼 비옥하여짐으로 모든 민족이 너희를 복되다 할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하나님은 이 십일조로 말미암아서 더 많은 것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수고하고 노력한 것에 결실들을 지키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더 많은 축복들이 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그것들을 시험해봐라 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십일조는 그냥 돈으로만 보면 교회를 운영하고 또 여러 가지 섬기는 일과 또한 사역자를 위한 그러한 용도로서 선교를 위한 일도로서 다양하게 쓰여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측면이 아니라 영적으로는 나의 믿음과 나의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과 그 열정을 달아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게는, 하나님의 저울은 나의 마음을 달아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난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십일조 봉헌물을 통해서 그 마음을 받으시고 그 마음을 헤아려서 더 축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지만 되어집니다. 특별히 내 재물 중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특정한 사람과 대상에게 쓰여지기를 말씀하시고 또 감동시키는 일들로 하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명령하실 때 그 대상과 또 사람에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21장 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것은 주님의 것이라는, 주님께 드릴 것이다라는 것을 이미 그 사람 안에 감동이 있고 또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또 아니면 말씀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내 모든 것은 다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언제든지 요구하신다면, 명령하신다면 얼마든지 주를 위해서 쓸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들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 내 재산에 축이 나거나 가난해지거나 또 망하거나 그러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지 못할까? 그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이건 내 거예요. 내가 수고해서 내가 얻은 결과라니까요. 이 자녀는요, 우리 부부의 결실이고 열매입니다. 내 아들이고 내 딸입니다. 절대 드릴 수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내가 이제까지 시험 보고 면접 보고 열심히 공부해서 취업한 직장입니다. 그래서 내가 한 달 동안 열심히 땀 흘리면서 번 돈인데, 그 월급인데 이건 내 거죠. 어떻게 하나님 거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까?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것이 무엇이었던 하나님의 것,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 하나님이 나를 이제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신 것, 하나님이 형통하시고 부어주신 것, 하나님이 하셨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과 신앙이 있어야지만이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고린도후서 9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자 마음에 정한 대로 해야 하고 아까워하면서 내거나 마지못해서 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쁜 마음으로 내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야. 하나님이 주신 것이야. 하나님이 역사하고 일하신 결과야 라고 우리가 인정할 때에 하나님께 비로소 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신 것은 보이지 않아요. 나만 보여. 내가 일한 것, 수고한 것만 보여. 땀 흘린 것만 보여. 그러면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주셨으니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그 고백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무엇을 요구하고 또 무엇을 명령하시든지 감사하게 되어집니다. 내가 무엇인데 나를 부르시고 나를 찾아주시고 또 내가 무엇인데 나를 필요로 하십니까? 내가 필요하다면 그것이야말로 저의 영광입니다. 저의 기쁨입니다. 기꺼이 하나님을 위해서 내 자신을 드리고 사용하십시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들이 우리 안에서 절로 나오게 되어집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드린 사람은 삶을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나아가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을 가지고 그러한 하나님께 먼저 내 자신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돼야지만이 비로소 사명자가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그것들을 요구하시는데 우리가 그것에 순종하지 못했을 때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어. 너희들이 내 원수 대적들을 맞서지 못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사울왕의 경우에 하멜 전쟁에서 아말렉의 기름진 소와 양을 가져옴으로 말미암아 사울 왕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영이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악한 영이 사울 왕을 지배하게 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그들은 멸망하는 것은 한순간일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특별한 걸 요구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순종할 것을 명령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백성이 거룩하지 않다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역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고 함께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은 없는 것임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간은 정말 아름다운 옷 때문에 하나님을 저버립니다. 금과 보석과 은 때문에 하나님을 저버립니다. 예, 이처럼 하나님의 것이라고 했을 때 그걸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것이 누구의 것인가, 또 누가 주신 것인가, 또 더 좋게 만드실 수 있으시는 분은 또 누구인가, 이런 것을 우리가 더욱더 깨닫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순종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예. 이러한 믿음의 그러한 순종들이 더욱더 아브라함처럼 축복을 받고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라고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런 축복들을 받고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순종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자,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을 받았습니다. 말씀은 내 양식입니다. 하나님의 비전과 계획을 위해 삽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것을 요구하실 때 나는 즉각 순종합니다. 주신 것을 요구할 때 나는 순종합니다. 맡은 것을 요구할 때 나는 순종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자, 옆사람에게 말해봅니다. 하나님의 것을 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드리십시오. 기쁨으로 드리십시오. 감사함으로 드리십시오. 하나님이 더 풍성히 채우실 것입니다. 넘치도록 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고 축복하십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아멘.